안녕하세요. 미술쌤 박혜정입니다. 선생님이 새로운 시도를 해봤어요. 어떤가요? 훨씬 예쁘죠? <laughs> 정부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막기 위해 8월 30일 0시부터 9월 6일 24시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수준의 조치를 내리기로 했습니다. 음식점은 밤 9시부터 포장과 배달만 가능하다고 하고 학원 및 독서실도 학생 수에 따라 집합 금지령이 떨어졌는데요. 밤늦게 공부하다가 야식을 사 먹으러 갈 일도, 바깥에 나가 친구들이랑 노래방을 가는 일도 당분간은 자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매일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는데요. 당분간은 마스크를 쓰고 강아지 폴로랑 집 앞 공원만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일주일 동안 모두 같은 처지로 이 힘든 시기를 견뎌내고 있는 만큼 바라건대 3단계로 넘어가는 일이 없도록 이번 일주일 동안 확진자 수가 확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수업 중 보여드렸던 서양미술사 수업이 끝났습니다. 선사시대부터 입체주의 시대까지 여러분 잘 보셨나요? 서양미술사에 관한 퀴즈는 다음 주 온라인 수업 5차 시에 방탈출 게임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문제에 대한 답을 정확히 맞춰 나가야만 방을 탈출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쌤이 열심히 문제를 만들고 있으니 다음 주 게임 기다려주세요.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기간이 길어지면서 여러분이 지금 학교에 나오지 않는 동안 선생님들은 2학기 수업 계획을 다시 세웠습니다. 따라서 미술 수업도 예정되어 있던 평가에 변경사항이 있는데요. 2학기 미술 수행평가가 어떻게 계획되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학년 2학기 미술 수행평가 총 100점 만점 중 지금 현재 학교에서 제작하고 있는 테라코타 부조 배점 60점입니다. 테라코타 부조 60점, 그리고 테라코타 부조를 마친 후에는 미술 비평문을 작성할 예정입니다. 미술 비평문 배점 40점입니다.
여러분이 자료를 프린트한 후에 그 자료를 바탕으로 수업 1시간 동안 미술 비평문을 써내는 평가입니다. 미술 비평문에 관한 사항은 다음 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학교에 가서 1학기에 여러분이 만들고 그렸던 paper layering art 작품과 팝아트 캐리커처 작품을 정리하면서 우수 작품을 모아 영상을 편집해봤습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선생님 무려 3시간이 소요됐답니다. 다른 학생들은 작품을 어떻게 제작했는지 즐겁게 영상 보시고요. 오늘은 우수작품 감상을 끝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